혹시 홍삼을 먹고 있습니까? 그 이름이 정관장인가요? 그렇다면 정관장의 의미를 알고 있나요? 조선 총독부 정부에서 관리하는 포장제품, 그 유래를 아시나요? 천구백이십이 년 전후 조선 총독부의 보고서에 의하면 해외 한인 홍삼 장수들의 홍삼 판돈이 독립자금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 심각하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천구백삼십이 년 미주의 한인 홍삼 장수 등 한인들이 독립위험금을 모으고 독립공채를 사서 임시정부에 보내는 독립자금이 급증하게 됩니다. 천구백사십 년 급기야 조선 총독부는 홍삼을 철저히 감시하기 위해 유통되는 모든 홍삼에 감시딱지, 정관장을 붙이게 됩니다. 정관장을 홍삼에 붙이기 시작한 천구백사십 년 이후로는 한인 홍삼 장수들이 홍삼 판돈이 독립자금으로 들어가는 일이 차단됩니다. 그 결과 천구백사십 년 이후로는 독립운동하기가 더욱 어려워집니다. 정관장은 홍삼에 붙어 독립운동을 방해한 일 급 반민족 반국가 친일부역 식민잔재입니다. 고로 정관장은 우리 민족 말살을 기원하는 저주의 부적입니다. 여러분은 정관장 부적을 받으시겠습니까?